여러분들 저 그 BMX street를 배워봤는데 이제 집 가려고 하니까 선수님들이 이제 강습료는 안 줘도 되는데 이제 본인들 연습할 때 몸풀기로 이제 내 몸을 좀 써야겠대. 내가 배웠잖아 bunny hop, 그걸 본인들이 몸풀기로 하는데 나를 좀 뛰어넘고 싶대. 그래서 여러분들 좀 믿긴 하지만은 이분들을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알게 돼서 너무 좋았고요. 뭐 보게 되면 또 봐요. 알겠죠? <laughs> Live to see another day, boy. 야, 여러분들 너무 잘하는데. 아니 그 지금 제가 좀 따져야 될 분이 있는데 방금 그 마지막에 그 360도 돈 분 누구세요? 빨리 자수하세요.
맞습니다.
그럼 인정. 오케이. 세계 2위 <laughs> 인정. 그 봤을 때 어느 정도 뛴 거예요 이거? 몇 센치 정도?
한 50, 50,
40에서 50cm 이상.
40, 50.
60.
아, 근데 그 정도는 뭐 높은 건가요? 이제
아니요, 보통 이제 선수로 치면은 basic.
Basic.
네.
기본으로 깔고 들어가는
기본.
예. 원래는 얼마나 뛰시는데요?
한 81m 뭐 이렇게요.
기록이?
기록이 1m.
기록이 1m. 기록이 98cm.
98cm?
이 기록이 85cm, 12cm.
85cm.
Let's get it. 이게 선수들은 괜히 선수가 아닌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약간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요. 이 자전거 같은 경우는 한 대에 얼마 정도 해요?
저희 선수들이 쓰는 자전거 같은 경우는 한 200만 원에서 300만 원 정도?
200만 원, 300만 원 정도.
네.
그게 약간 비싼 정도예요?
네, 그쵸. 근데 BMX에서 그 이상의 자전거는 무의미하다고 좀 봐요.
아 진짜 그게 약간 또 마지노선 그게.
네. 네, 그쵸. 예. 그러니까 뭐 더 비싼 거는 재질의 차이인데 그렇다고 뭐 재질이 달라진다고 더 잘 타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 다 노력의 결과고 실력이다 보니까
예. 예. 근데 딱 약간 지금 제가 갑자기 생각난 건데 그런 얘기 있잖아. 우리 인터넷에서 방구석 돼지 새끼들, 키보드 새끼들 이제 댓글에다가 아 너네들은 선수기 때문에 장비를 오지는 거 그냥 스폰서 받아서 엄청난 장비 가지고 하니까 이런 기술들 막 할 수 있는 거 아니냐, 그래서 쉬운 거 아니냐, 나도 그런 장비 있었으면 나도 그런 거 조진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좀 생각을 하시나요?
저는 네, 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 왜냐면 이제 자전거 가벼운 자전거도 아니고 그렇다고 이제 뭐 특별한 뭐 장치가 있는 것도 아니에요.
네.
뭐 브레이크도 없고, 네, 서스펜션 같은 것도 없잖아요.
아 진짜 네. 네.
그래서 어쨌든 몸으로 다 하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이게 좀 그런 말 있잖아요. 템빨, 템빨, 예, 그렇죠.
템빨
그건 없는 것 같아요.
없어요.
네.
없고.
한번 들어보시겠어요? 무게나 이런 거 보면은
아니 근데 이게 진짜 약간 되게 그냥 큰 산악자전거 이런 거 있잖아. 그런 것보다 무거운 것 같아 어떻게 보면은. 요즘은 가볍게 나오잖아 자전거들은. 요거는 그냥 약간 레트로 old school 느낌으로 그냥 오지게 무거워요. 그냥 쇳덩이 느낌이고 진짜로. 그러면은 지금 기술들 같은 거에 되게 쉽게 쉽게 막 하셨잖아요. 기본적인 거긴 했지만 그럼 막 30만원짜리 막 그런 싸고 무겁고 더 무겁고 이런 자전거들 그걸로 약간 똑같은 기술들 할 수 있으신 거죠?
네. 네, 가능하죠. 좀 더 무거운 자전거나 좀 더 큰 자전거라고 이제 아예 안 되거나 이러진 않거든요.
저도 예전에 장비병이 걸려가지고, 예, 장비병이 걸려서 자전거를 한없이 가벼운 그런 파츠들로만 만들었었어요.
아, 장비병 좀 더 크게. 네, 좀 더 크게. 네.
그런데 장비가 다가 아니더라고요. 오히려 그때보다 지금 훨씬 제 자전거 무게가 더 많이 무겁고 그런데도 더 실력이 많이 늘었어요.
아, 그렇기 때문에 이거 제가 약간 되게 여쭤보고 싶었던 거고, 이제 약간 인터넷 보면은 그냥 쌉돼지 멧돼지들이 인터넷에서 그냥 막 너네들은 뭐 장비빨 이런 느낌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선수는 괜히 선수가 아닌 것 같아요 확실히.